자, 김예준 선수와 경기가 끝났고 이제 이노우에 다음 선수로 거론되는 선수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존 리엘 카사미로 선수고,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의 무로존 아크마달리에프 선수하고, 그리고 영국의 닉 볼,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는 지금 현재 밴텀급 최강자 나카타니 준토 선수입니다. 자, 우선 소개를 해드릴 선수는 존 리엘 카시메로 선수입니다. 이 선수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좀 잘 없을 텐데 정말 몇 년 전부터 꾸준하게 이노우에 상대로 언급이 되던 선수였습니다. 자기 유튜브 채널 배너에도 이렇게 이노우에와 자기하고 붙는 그런 사진을 올려놓고 있는데요. 이 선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선수는 팔십구 년생으로 약간 나이가 많긴 합니다.
John Riel Quadro Alas Casimero.
링 아나운서의 발음이 뭔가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사실 몇 년 전에 이 카시메로 선수가 인천 영종도에 있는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경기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Fighting.
일단 스탠스를 보시면 파키아오와 좀 비슷한 모습이죠. 필리핀의 파키아오 이후 복싱하는 세대들은 좀 파키아오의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탠스는 이렇게 서 있지만 파키아오와 플레이 스타일은 다른 게, 그 파키아오는 주먹이 좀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라면 이 선수는 주먹 하나하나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 라운드에 카시메로 선수가 다운을 당하는 장면인데요. 오히려 다운시킨 선수가 도망가는 모습이죠. 이 선수 파워를 보면 정말 강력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 경기는 이 라운드 후두부 가격 반칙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만, 지금 이 장면 잘 보시면 상대 선수의 뒤통수를 가격하는 게 아니라 훅을 치다 보니까 팔뚝에 맞는 모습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상대 선수는 굉장히 조금 경기를 못하겠다고 해서 이렇게 노 콘테스트로 끝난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생각을 해보자면 이 후두부 반칙 이전에 퍽퍽 소리 나는 정타 몇 대 맞고 조금 멘탈이 많이 나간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카시메로 선수의 주먹이 강하다는 것을 방증하는 경기가 또 있습니다.
바로 이 존 리엘 카시메로 선수와 기예르모 리곤 일 라운드에 카시메로 선수의 펀치를 맞고 리곤도 선수가 다운을 당하는 장면인데요. 뭐 이렇게 쓰러지고 나서도 타격을 해서 그런지 뭐 슬립 다운으로 판정을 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십이 라운드 내내 리곤데우스가 정말 너무나 심하다 싶을 정도로 도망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리곤도가 계속 도망다니다가 종치니까 저런 식으로 공격하는 모습이거든요. 생방송으로 저 경기를 본 제 표정이 지금 저 카시메로 표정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뭐하다가 종치니까 저런 식으로 소심하게 복수하는 이유를 모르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리곤데우스가 원래 도망은 다녀도 이천십삼 년도에 슈퍼 밴텀급 세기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는 리곤도와 이 도네어 선수의 경기를 보시면 이때 당시 도네어 선수가 슈퍼 밴텀에서는 가장 주먹이 강했다고 했던 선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시메로 경기만큼 도망다니지는 않았거든요. 그런 점을 생각해보면 이 카시메로 선수가 주먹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Champion John Riel Quadro Alas.
이노우에, stop ducking me. One fight, Uzbek power coming. Let's go, champ.
다음은 무로존 아크마하다리프 선수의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선수는 우즈베키스탄 국적으로 많은 우즈벡 선수들이 그렇듯이 좀 밸런스가 매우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림픽 복싱 슈퍼헤비급 이 회 연속 금메달리스트인 잘로로프 선수와 얼마 전에 슈퍼웰터급 타이틀을 놓고 테렌스 크로포드와 매우 잘 싸운 마드리모프 선수와 같이 훈련하는 모습을 좀 자주 보여주고요. 이 드미트리 비볼과 같은 소속사에 있기 때문에 좀 친분을 많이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Right, left, left, right, right, left. And he's from Espinoza. Typical Mexican reaction to get it.
So impressive. Cannot
이 선수가 스피드도 좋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밸런스도 좋고 파워도 괜찮고 뭐 다 괜찮은데
He's a
이노우에가 이겼던 필리핀의 말론 타팔레스 선수와 무로존 선수가 붙은 적이 있는데요.
Mistake. Really good left.
대등하게 싸우다가 뭐 이 대 일 아쉽게 판정패를 한 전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선수가 이노우에와 붙는다고 해서 딱히 막 이길 것 같다라는 느낌은 솔직히 없습니다.
Hamed. We could saw what Josh Warrington, what happened to him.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영국의 닉 볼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이노우에보다 한 체급 위인 페더급 체급 챔피언입니다. 특히 이 사우디 형님이라고 하시는 분 있죠? 이분이 이노우에와 이 닉볼의 경기를 좀 보고 싶다고 하셔서 아마도 성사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나 싶긴 합니다.
이 닉 볼 선수가 이노우에 이전에 슈퍼 밴텀급 그리고 밴텀급에서 최강자의 자리에 있었던 레이 바르가스와의 경기에서 계체량 모습인데요. 이 바르가스 선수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키를 갖고 있는데 반해 이 닉 볼 선수는 키가 고작 백오십칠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이 페더급에서도 작은 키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계 최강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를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누구나 예상을 하듯이 레이 바르가스 선수는 큰 키와 긴 팔로 잽 위주의 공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닉 볼 선수는 이 잽에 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오른발의 뒤꿈치를 들고 일 센티미터라도 밀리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뒷발로 딱 단단하게 고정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리치가 짧기 때문에 뒤로 밀리면은 이렇게 큰 선수 상대로 공격을 할 수 있는 찬스 자체가 안 나옵니다.
About their respective heights and the
Together well to the body by
그런 버티기를 바탕으로 한 번에 확 들어가는 공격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y throw from too far out there.
Of action during the Vargas layoff. So he's been much.
그리고 상당히 거칠게 플레이를 하면서 그 복슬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클린치 싸움으로 상대방의 힘을 빼놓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신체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Mike, do any, uh, whoa, what? That was a judo.
그리고 제가 되게 놀랐던 장면인데요. 지금 어깨 쪽은 붙어 있어도 이제 가슴이나 배 쪽은 조금 떨어져 있잖아요. 이런 상태는 상당히 상대를 던지기 힘든 상태인데 그냥 힘으로 뽑아가지고 던져버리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닉 볼 선수가 키는 작지만 이 힘 자체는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뭐 어쩌고 저쩌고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자료 화면을 준비를 했는데요.
That was a judo
여러분들의 유도 인생이 꼬이는 유도 최고의 개소리. 공간, 공간을 만들어라. 공격을 들어가는데 공간을 만들어라. 미친 소리입니다. 공격하는 사람은 공간을 없애야 돼요. 방어하는 사람이 공간을 만들겠죠. 그러면은 끊든지 아니면은 이거를 빠개든지 공간을 없애가지고 상대방하고 최대한 붙어야, 붙어야, 붙어야 공격이 된단 말이에요.
toss from Nick Ball.
아무튼 어떤 댓글이 달릴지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미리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Some decent little rounds here. Oh, shot.
이런 닉 볼 선수가 아, 이노우에한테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닉 볼 선수를 소개를 하면서 좀 이렇게 계속 버티려고 노력한다는 자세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좀 잘 밀리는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Has success. The referee says, now you stop that.
obvious signs of frustration.
Down with a decent left hook.
Of course, the main event, A J versus N.
다만 이노우에 선수가 이런 닉 볼 같은 선수를 어, 상대를 해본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힘으로 밀어붙이면서 훅으로 난타를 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해서 어, 조금 궁금증은 있습니다.
The same hometown as the four five.
That's, that, that's dangerous. Just pouring that shot.
실제로 헤비급 세계 최강자 올렉산드르 우식이 이 영국의 데릭 치소라 선수를 만나서 스텝이고 잽이고 무시하고 막 들어오는 치소라 선수의 러쉬에 상당히 고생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점이 이노우에 선수가 닉볼을 만났을 때 뭐 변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노우에한테 가장 위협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나카타니 준토 선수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선수는 이노우에 한 체급 아래인 밴텀급 최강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뇌피셜인데 원래 일본 넘버원 복싱 체육관이라고 하면 도쿄의 테이켄 복싱 체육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엄청 옛날부터 뭐 자타공인 일본 최고의 복싱 뭐 체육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도쿄 바로 옆 동네인 요코하마에서 비교적 신생 체육관이라고 할 수 있는 오하시 짐에서 엄청난 스타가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이노우에고요. 그래서 약간 테이켄 입장에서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자존심이 상해 있었을 것 같은데 이 나카타니 준토 선수가 이제 이노우에 선수의 그 대항마로 오르면서 기대에 부풀어 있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 선수의 경기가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좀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이 두 선수 모두 탑 랭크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소속사이기 때문에 좀 협상이 좀 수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선수의 좀 스타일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주 밸런스가 좋죠. 그러니까 주먹을 날릴 때도 자세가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이렇게 자세가 흐트러짐이 없다는 것은 거리에 대한 감각도 매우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앤드류 몰로니 선수와의 경기에서 보시면 나카타니 선수의 긴 팔과 그리고 거리감 때문에 이 몰로니 선수가 접근을 못하는 모습이죠.
There's
He should be rough and be physical. Good shot.
그래서 몰로니 선수가 선택한 방법은 이렇게 붙어서 싸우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나카타니 선수가
He's getting the inside. He's roughing up.
the undisputed world champion,
붙어서 싸우는 것도 매우 잘하는 선수입니다. 특히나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도 이 어퍼컷이 정확하게 상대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including the uppercuts that scored the knockdown.
Right into these shots.
There's those shots to the body and to the head. He can't be worth looking for right there.
That's the fake, yes.
And that, that call.
방금 보신 장면도 이 상태에서는 나카타니의 왼손이 나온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손이 나오더라도 잽이 나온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나카타니 선수 많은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앞손으로 이상한 각도로 만들어서 어퍼컷을 정확하게 쳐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자세에 대해서는 아 내일 뭐 오늘 저녁 뭐 제가 아무튼 영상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예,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at calls. Oh!
아무튼 지금까지 네 명의 이제 이노우에 다음 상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동안 이노우에 상대로 만나왔던 선수들이 모두 뭔가 보여줄 것 같이 보이긴 했는데 다들 실패했죠. 하지만 이게 경기가 치르면 치룰수록 이노우에도 전력이 노출된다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노우에 승리가 계속 이어질지 혹은 뜬금없는 선수가 이노우에를 이길지 뭐 그런 재미로 복싱을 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ight champion of the world.